네, 안녕하세요. 셜록홈즈티비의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시 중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을 소개해드린 가장 큰 이유가 최근에 대출이 잘 안 돼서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집이요, 부천 지역에서 유일하게 전액 대출이 가능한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집은 총 십일 층 건물에 스물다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지상 일 층에 일렬 주차로 백 퍼센트 잘 갖춰져 있고요. 주변으로 무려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초중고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재래시장, 대형마트까지 모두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생활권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내시기에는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하철역도 중요하잖아요. 일 호선 중동역을 도보 칠 분이면 이동할 수 있다 보니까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도 정말 잘 되어 있고 내부 분양 평수가 삼십육 평형을 자랑합니다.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 무입주금이라고요? 여러분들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내부 모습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네.
네, 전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일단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중문도 골드 프레임으로 삼연동 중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 안쪽으로 공간이 있어요. 지금 한번 보여주시죠.
네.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준비되어 있는데 안쪽에 문 보이세요?
네.
이 문은 제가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팬트리인가? 팬트리?
자, 보시면 안쪽으로 아이들 유모차나 골프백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오, 공간 넓게 잘 돼 있습니다.
깊어가지고 진짜 집 많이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유모차 딱 들어가면 좋겠다.
전실에 또 저런 공간 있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그죠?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바로 우측편에 준비된 세탁실을 먼저 한번 볼게요.
오, 여기 우측에 세탁실이 따로 있네요.
실제로 우리 전화문의 오면은 세탁실 따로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꽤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렇게 따로 보-, 어, 공간이 되어, 되어 있다는 게 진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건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 나와서 거실이 보이실 텐데 우리는 첫 번째 안방을 먼저 한번 만나볼게요.
네.
안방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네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 기준으로 가로 세로 폭이 모두 삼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어, 사이즈 넓습니다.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고 영상에서 보이시죠? 이 공간.
네, 오, 드레스 공간.
옆쪽으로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플러스 파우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 벽면까지 사이즈를 재니까 오 미터가 나와요.
와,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가 좋으니까 창문도 지금 양쪽으로 이면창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안방 사이즈 정말 괜찮네요. 안쪽으로 이제 부부욕실도 한번 만나볼게요.
오, 부부실 환기창이 있긴 하지만 사이즈가, 네, 크지는 않네요.
약간 아쉽죠? <laughs> 사이즈가 살짝 아쉬운데 방 사이즈가 워낙 좋으니까요.
네, 그래도 샤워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서브 화장실로 활용하시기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안쪽으로 나와서 우리 메인 거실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거실은 폭이 삼 점 구 미터를 자랑하네요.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약간 좀 일체감 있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양쪽 어디든 티비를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길이도 넉넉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스톤마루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집은 모든 창문이 동향을 바라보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실링팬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옵션까지 굉장히 풍부하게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
네, 오, 층고가 그래도 나올 것 같은데?
층고는 이 점 삼육 미터 나옵니다.
오, 나쁘지 않습니다.
거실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하고 마주보고 있는 주방이 있는데, 와, 저는 이 공간이 인테리어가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어우, 주방 진짜 색감이 이쁘다.
색깔, 색깔 너무 이쁘죠?
네.
약간 파스텔 톤?
네, 오, 이뻐요.
고급스러운 색깔로 정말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공간은 조리 공간 겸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신, 어, 수납 공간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중구장까지 확보가 되어 있어요. 네, 팀장님, 혹시 특이한 점 혹시 보이시는 거 있으세요? 주방에?
특이한 점?
네.
아니요, 뭐 안 보이는데?
따로 없으세요?
네.
보시면은 싱크대 수전이 두 개예요.
아, 그러네요.
색다르죠?
네, 오, 이렇게 되어 있네.
이 공간을 보시면 한쪽에선 설거지를 하고 한쪽에서는 뭐 요리에 필요한 채소 씻을 때나 과일 씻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 가능할 것 같아요.
오, 오, 이런, 이런 건 잘 해놨다.
그렇죠.
네.
굉장히 색다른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삼 구 가스 쿡탑이 들어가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광파 오븐레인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지금은 냉장고 자리 비어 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저희가 입주 기념, 어, 선물로 저희가 혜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옆쪽으로 한번 더 이동해 볼 텐데 메인 욕실을 먼저 한번 볼게요.
네. 오, 욕실 사이즈는 좋네요.
정말 깊숙하게 사이즈가 잘 나와 있고 폭도 굉장히 넓어요.
오, 그니까요. 오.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진짜 인테리어가 좀 일체감 있어서 확실히 깔끔해 보이네요.
네, 청소건이랑 젠다이 선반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메인 욕실 맞은편 바로 바라보고 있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가로폭이 이 점 칠 미터 나오고요. 세로폭이 어우, 잘 나오네요. 사 점 이 미터 나옵니다.
사 점 이 미터?
네, 세로폭이 정말 길쭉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좋고요.
엄청 크다.
이런 식으로 람보르기니 차를 한 대 두어도 주차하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니까요.
그리고 오늘 집의 장점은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그니까요. 아, 이건 좋죠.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마련된 세 번째 방 모습 한번 보러 갈게요.
네. 네.
어, 세 번째 방 사이즈는 가로 세로 폭이 모두 이 점 팔 미터가 나오네요.
오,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여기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하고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방입니다. 분리가 되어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발코니가 위치해 있어요.
어, 오늘 바람 시원하게 부나 보다.
어, 지금 그래서 진짜 에어컨이 안 켜져 있는데도 시원해요.
네, 오, 발코니 사이즈 넓어요.
안쪽으로도 보시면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오, 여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대피 공간도 널찍합니다.
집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우리가 출입문을 들어와서 방이 약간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이 약간 호불호가 나뉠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내부가 완전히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에 좀 조그마한 수납장 같은 거 짜셔서 활용하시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네.
자, 바깥쪽으로 다시 한번 나와서 거실로 한번 다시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네, 이렇게 부천시 중동, 부천에서도 가장 살기 좋다고 소문난 동네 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한번 만나봤는데요. 야, 진짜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갖춰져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분양 면적 삼십육 평형을 자랑하고요. 역세권에 위치했는데 실입주금 얼마 필요하다고요?
무입주금!
없어도 되신다는 거. 요즘 같은 시기에 이 정도 혜택은 정말 큰 혜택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양가 자체는 아직 현장 자체가 정식 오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은행 감정 중에 있어서 오픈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 말씀드리고요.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